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누구세요?
우와.
야.
네.
누구세요?
야, 누구세요?
누구세요?
누구세요 진짜?
누구세요? <laughs> 당신 진실성 있게 방송하도록 하세요.
<laughs> 누구세요?
<laughs>
우와.
누구세요?
아니 혹시 뭐 성우세요?
아 그러니까.
네, 성우 학과를 나오긴 했습니다.
예예? 성우학과라고요?
아.
네.
아니
그래서.
<laughs>
어쩐지 아니 목소리가 이렇게까지 바뀐다고?
음.
<laughs>
아 왜냐면
<laughs>
아니 근데 완전 노래를 좀 배우신 것 같은데요.
아, 네, 맞습니다.
음.
조금 연극영화과 준비를 하느라 노래도 배웠었습니다.
어.
노래도 너무 잘하세요 진짜.
야.
아,
발성이 달라요.
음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여태까지 중에 1 등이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야, 미르 1등.
예.
어.
어떡해.
살짝 미르가 좋아하는 곡이다.
진짜요. 노래가
그지? 이거.
약간 아니 곡은 처음 들어봤어.
어떡하긴요. 예.
곡은 처음 들어봤는데 인제 내가 약간 좀 이렇게 좀 기본기 있는 걸 제일 좋아해.
음.
음음.
오.
예.
네, 어떡하긴요.
<clears throat>
본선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
예.
<laughs> 아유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약간 어린데 레트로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라 좀 맛있게, 예, 좀 어려요.
음음. 아 어려?
그래서 맛있게
어 나이가 몇 살이길래?
21살입니다.
어머 정말요?
네.
근데 너무 노래 잘한다 진짜.
예.
21 살?
감사해요.
그래서 좀 그거에 비해서 되게 맛있게 노래를 잘 살리는 친구라서 제가 많이 기대를 했고 역시나 너무 좋게 잘 들었습니다. 이제 티아 씨 저희 3명이니까 물 3잔만 떠오세요.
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새파랗게 어린 게 말이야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빠딱빠딱 움직여야지 이거를. 네,
<laughs>
어어.
네, 농담이고요.
어.
언니 너무 무서워요. 레랑 언니 너무 무서워요.
어.
너도 또 와인!
<laughs> 언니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네, 너무 네, 말씀하세요.
아 근데 뭐 너무 우리 블리즈 멤버 중에 그 레인이라고 성우 출신인 친구가 있거든? 근데 그
음.
아, 그럼 서울 출신이구나.
친구를 보는 것 같았어. 그 친구도 목소리가 되게 여러 개거든, 성우 출신이다 보니까.
음.
아 그래서 나 어쨌든 좋았다.
어.
아! 제발 볼륨, 볼륨, 볼륨.
노래 너무 잘해요. 아 근데 맞아요.
아, 볼륨 작아요.
진짜 아쉬운 게 전체적인 볼륨이 마스터 볼륨이 작아요.
네.
네, 그 마스터 볼륨 꼭 다들 체크하세요.
<gasps> 아, 진짜요?
마스터 볼륨 제발! 제발 체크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제발. 예예.
근데 그게 컸다면 아마 더 좋았을 거예요, 이미
네.
맞아.
잘하지만.
네.
어쨌든 레티아님 너무 잘 들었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.
나이스.
어.